예, 이번 시간은 전산세무 1급 기출문제 79회 우리 전표 입력을 해보도록 할게요. 회사는 주식회사 동안입니다. 그럼 첫 번째 문제는 회계처리죠. 4월 3일 날 보시면 공장을 건설하기 위하여 취득한 토지의 소유권 이전을 한답니다. 이거에 대한 이전에 관련해서 법무사한테 이제 맡겼나 봅니다. 그래서 수수료에서 부가세 별도죠. 그러니까 세액계산서를 수취한 겁니다. 여기 보시면 전자세액계산서를 수취했죠. 근데 이것은 토지에 관련된 거죠. 그러니까 불공으로 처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절반은 보통예금으로 이체하고 잔금은 다음 달에 지급하기로 했다. 그러니까 매입 매출 전표에다 입력하시면 되는 거죠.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clears throat> 회사는 주식회사 동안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매입 매출 전표 클릭하시고 일자는 언제입니까? 4월 3일이죠. 4월 0403. 그 다음에 54번 불공이고 법무사 수수료 그냥 수수료 하시면 됩니다. 수수료. 그 다음에 50만 원하고 5만 원이죠. 그리고 어딥니까? 정지 법무사 사무소 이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전자세액계산서를 수취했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불공제 사유는 토지의 자본적 지출 관련 있죠? 6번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분개 유형은 당연히 혼합이겠죠. 그리고 차변에 토지가 되겠죠. 토지. 그래서 원재료가 아니라 토지. 토지. 그리고 대변에 보통예금에서 얼마 반이라고 그랬죠. 27만 5천 원입니다. 5천 원. 27만 5천 원. 그리고 대변에 외상을 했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253번 미지급 27만 5천 원 하면 이렇게 첫 번째 문제는 마무리됐어요. 첫 번째 문제 그다지 어려운 내용이 없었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자본에 관련된 문제가 나왔습니다. 보시면 여기 12월 30일 날 자본을 구성을 표시한 것이다 하면서 자기주식 당해년도 200주를 총 80만 원, 즉 처분가액이 80만 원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당좌예금에 입금되었다 이렇게 써요. 그러면 자기주식 관련해서 보셔야겠죠. 지금 보시면 자기주식 500주인데 6,000원씩, 결국 6,000원씩 해갖고 몇 주? 200주니까 120만 원이죠. 근데 얼마? 80만 원에 처분했어요. 따라서 처분 손실이 발생했죠. 얼마? 40만 원이 발생됐어요. 다만 여기에 자본잉여금을 보셔야겠죠. 자기주식 처분이익이 30만 원 있어요. 그러니까 이 30만 원을 어떻게 먼저 날리고 자기주식 처분 손실 10만 원만 남게 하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요거에 대해서 처분 손익 계산하실 줄 아시죠? 처분가액에 200주에 6,000원이죠. 그러니까 120만 원, 40만 원 처분 손실이 나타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 먼저 상기하시면 되는 거죠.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4월 20일 날 일반전표 입력입니다. 4월 20일 날 일반전표 입력. 먼저 4월 20일 날 먼저 대변에 자기 주식 자기 주식 얼마? 120만 원. 그리고 차변에 당좌예금이라고 그랬죠? 102번 80만 원 입금됐다고 그랬어요. 80만 원. 그러니까 40만 원 자기 주식 처분 손실이죠. 근데 자기 주식 처분이익서부터 상계하셔야 됩니다. 자기 주식 처분이익 얼마? 30만 원을 상계하고 그다음에 나머지 차변에 자기 주식 처분 손실 10만 원. 이것은 자본조정이죠. 이렇게 회계 처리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세 번째 문제 보시면 여기에 공장에서 사용하던 트럭, 운반용 트럭, 그러니까 차량 운반구죠. 취득원가 3천만 원, 감가상각 누계 2,400만 원. 그러니까 장부가액 얼마? 600만 원인가? 300만 원인 거, 600만 원인 거 아셔야 됩니다. 600만 원. 근데 300만 원에 부가세 별도 외상으로 처분했답니다. 전자세계서를 발급했다. 그러면 처분 손실 계산하실 줄 아시겠죠? 여기 보시면 어떻게 장부가액이 300만 원? 근데 이거 300만 원이 아니라 600만 원입니다. 제가 잘못 적었네요. 3천만 원에서 2,400만 원 차이니까 장부가액이 6천만 원, 600만 원. 여기에 300만 원이 처분했으니까 처분 손실 얼마? 300만 원이 나오시면 되는 거예요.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이게 장부가액이 600만 원이라는 거 오타입니다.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4월 22일 메인 매출 전표죠. 4월 22일 메인 매출 전표. 먼저 유형은 매출의 과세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트럭 하시고 얼마 300만 원에 팔았다고 그랬죠? 300만 원. 부가세 별도 30만 원. 그리고 어딥니까? 거래처는 한양자동차, 한양자동차. 그리고 전자세계서를 발급했어요. 그리고 분개 유형은 당연히 혼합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제품 매출이 아니죠. 먼저 차량 운반구, 차량 운반구가 얼마짜리예요? 차량 운반구가 3천만 원짜리죠. 3천만 원. 동시에 플러스 1번 감가상각 누계액을 해야겠죠. 208번이니까 209번. 감가상각 누계액은 얼마입니까? 2,400만 원. 그러니까 3천만 원에서 2천만 원이니까 장부가액이 600만 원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먼저 이젠 차변에 다 외상을 했다고 그랬어요. 따라서 차변에 미수금이죠. 미수금. 미수금. 얼마? 330만 원. 요거. 여기에 공급가액하고 부가세죠. 그러니까 330만 원 미수금이 되고, 이젠 얼마? 300만 원이죠. 그러니까 차변에 유형자산 처분 손실, 유형자산 처분 손실 300만 원 하시면 이 문제도 마무리됐어요. 그래서 먼저 처분 손실하고 처분 이익이 있는지 확인하셔갖고 나중에 입력할 적에 여기에 처분 손실 얼마? 300만 원이 나오게 입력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전표 입력 마지막 문제입니다. 6월 20일 날 보시면 정기말 재무상태표에 남아있는 일본 AA사의 외상매출금이 2250달러가 남아있대요. 그러면서 보통 예금에 입금됐대요. 언제? 6월 20일 날. 그러면 기업의 기준에 따른 회계 처리를 하며 결국 전년도에 평가를 했었겠죠. 이때 외상 매출 시 1200만 원. 이거 의미가 없어요. 그렇죠? 전기말 1150만 원. 이것을 평가했겠죠. 그리고 외상 매출금 회수 시는 1100원이다. 결국 1150원 곱하기 2250달러를 외상 매출금을 날리시면 되는 거죠. 따라서 외상 매출금, 보통 예금은 1100원 입금됐죠. 2250달러대에 1100원 곱하시면 247만 5천 원이 입금된 겁니다. 그리고 제거해야 될 외상 매출금은 2250달러에 1150원 전기말 평가 2587500 이게 외상 매출금을 날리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차이는 외환 차손이 되겠죠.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6월 20일 날 일반전표 입력입니다. 일반전표 입력 6월 20일 날 06월 20일 날 먼저 외상매출금부터 날릴게요. 대변에 외상매출금 108번이죠. 그리고 회사는 일본 AAA 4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대변에 얼마? 2587500. 그리고 차변에 보통예금에 입금됐습니까? 2475000 2475000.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차변입이죠. 그러니까 외환차손 112500 하시면 우리 전표 입력은 마무리됐어요. 그래서 우리 전산세무 1급에서 전표 입력은 그다지 어려운 내용은 없었어요. 기본적인 내용 아시면 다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잠시 쉬었다가 이제 부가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